귀지압으로 건강과 아름다움을 이혈 테라피 풀세트 공개. 오 위입니다. 집앞상점 귀지압 패치로 건강업, 혈자리 자극으로 활력 충전하세요. 일 플러스 일 혜택으로 온 가족이 함께 놀라운 할인율로 부담 없이 즐겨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와사비네코 귀지압 패치로 아름다움을 up. 크리스탈 쥬얼리가 빛나는 M 사이즈 삼 점 영 밀리미터 패치 스무 개입니다. 이혈 테라피로 건강과 아름다움을 동시에. 삼 위입니다. FDA 승인 의료용 테이프와 스와로브스키로 제작된 아름다운 귀지압 패치. 투명 패치로 깔끔하게 이혈 테라피 효과를 경험해보세요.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과 아름다움을 동시에. 이 위입니다. 와사비네코 귀지압 패치로 아름다움을 up. 실크처럼 부드러운 촉감과 은은한 광채가 매력적이에요. 이혈 테라피로 건강과 스타일을 동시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FDA 승인받은 안전한 의료용 테이프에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이 더해진 귀지압 패치. 아름다움과 건강을 동시에 잡으세요. 이혈 테라피로 활력을 되찾고.